민원 톡톡톡 시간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물인데요. 일상적으로 당연한 듯 사용하고 있는 이 물 때문에 세종시 금남면 어느 마을에서는 큰 고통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민원 톡톡톡에서 이 마을에 다녀왔습니다.
지금 일월에 이사 와서 지금 유월까지 상당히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뭐 정말 기본적인 물마저 해결이 안 되니.
세종시 금남면 대방리에 위치한 청운가마을. 자연과 가까이 있어 바라보기만 해도 힐링이 될 것만 같은 전원주택들이 자리한 이곳에 무엇인가 사연이 있어 보이는데요. 민원 톡톡톡에서 취재해봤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것 중 하나인 물. 우리가 당연한 듯이 여기며 사용하는 이 물을 공급하기 위해서는 상수도가 꼭 필요합니다. 상수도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지자체에서 보급하는 광역상수도, 매월 수도세를 내고 사용하는 일반적인 상수도를 말합니다. 두 번째는 마을 상수도, 마을에서 지하수를 개발하여 공동으로 마을 주민들에게 공급되는 상수도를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광역상수도와 마을 상수도가 보급되지 않은 지역의 경우에 개인 혹은 법인이 직접 사유지에 지하수를 개발하는 개별 상수도가 있습니다. 하지만 땅을 파고 지하수 관정을 설치한다고 해도 경우에 따라 생활용수로 사용하기에 부적합한 수질의 물이 나오거나 아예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제가 여기 청운가 마을에 온 건 한 이천십칠 년도에 왔거든요. 그러니까 올해 지금 이제 사 년, 오 년 차 접어들었는데 올 때에도 지하수 사용했었고 지금도 같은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비가 오면 건수가 또 스며들어서 흙탕물이 막 나와서 문제는 이제 세탁기도 고장이 나고 집에 있는 가전제품이 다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다섯 번을 봤죠. 다섯 번.
다섯 번.
응, 다섯 번을 봤는데 다 실패한 거예요. 흙탕물이 많이 나와갖고 먹을 수가 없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지금 저희 이제 본동에서 먹는 간이 상수도물을 그래 이제 저 그래 좀 공급해 주려고 한번 해봤더니 거기를 주자니 또 물이 따 여기가 딸려.
음.
저쪽 울지역 있는 사람들이 또 물이 딸려서 그냥 난리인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래도 못하고 저래도 못하고 대형 관정을 판 걸 물을 끌어가는데도 홍초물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는 물이 아예 안 되는 거, 안 되는 지역 같은 거예요.
비가 내리면 건수가 유입되어 생활용수로 도무지 사용할 수가 없어 청운가 마을에서 일 점 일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원마을에 위치한 마을 상수도로부터 물을 얻어 식수로 사용해 왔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마을 상수도 역시 고갈 위기에 놓여 더 이상 얻어먹기도 힘들다는 실정입니다.
저희 아기가 지금 삼십육 개월짜리 막내가 있고 그다음에 여섯 살짜리 아이가 있어요. 목욕하거나 양치하는 물이 다 입속에 들어가요. 헹구는 걸 잘 못하거든요. 그런 물을 먹게 되다 보니까 신경도 쓰이고 또 와서 약간 피부에 두드러기 같은 것도 좀 나는 거예요.
저는 원래 여기 시골 태생이라서 지하수를 엄청 좋아했던 사람이에요. 지하수를 워낙 좋아했던 사람인데 물 상태가 이러니까는 상수도가 얼른 들어왔으면 좋겠는 거야. 근데 빨리 안 들어오니까는 그 동안에도 이제 우리가 문제인 거지.
계속 저희가 전화 민원을 해도 계속해서 착공도 안 되고 지금 이제 최종 확인한 바로는 아직 발주도 안 들어갔다. 저희는 원래 계획대로 조금 빨리 서둘러서 저희 이제 마을 주민들이 이런 정말 흙탕물을 쓰지 않게끔 좀 노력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이천십구 년 세종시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상수도 보급률 백 퍼센트를 목표로 상수도 확충 사업을 진행하겠다고 밝힌 바 있으며, 수질이 부적합한 지역들에 우선적으로 광역 상수도를 보급하겠다고 발표했지만 대방리의 광역 상수도 공급은 아직까지 착공이 진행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세종시 관계자는 금남면 청운가길 및 대방리의 경우 이천삼십 년까지 지방상수도 공급이 계획되어 있었으나 지하수 부족 및 수질 악화로 주민들이 생활에 불편함을 겪고 있어 빠른 공사 착공을 위하여 설계를 조기 완료하고 발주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왜 유월 달에 이거 시공을 해갖고 들어간다고 했는데 아직까지도 연락이 없느냐고 그랬더니 빨리 하고 있는 중이래. 하고 있는 중이래. 빠르면 유월 달 안에 발주가 되고 그렇게 하고 빨리 업자 선정, 선정해갖고서 그 사람들 수시로 방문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생수도 공급해주고 그러니까 그렇게 노력을 하더라고.
구십구 퍼센트가 넘어가는 우리나라 상수도 보급률, 대부분의 사람들이 안전한 물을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데요. 이곳 청운갓길과 대방리 주민들도 당연하게 깨끗한 물을 떠먹을 수 있는 날까지 세종시의 발빠른 사업 추진과 이해 당사자 간의 소통이 필요해 보입니다.